네, 안녕하세요. 미미입니다. 오늘은 싱글즈 화보 촬영 오마이걸 편입니다. 빰빰 빠라바람.
안녕하세요, 정희입니다.
언니 이런 스타일 처음이지 않아요? 어깨 이게 뭐야?
약간 <laughs> 미미도 약간 멋있는 느낌으로 이렇게 딱 뽑아봤습니다.
<laughs> 너무, 너무 잘 어울려요. 정상이에요.
오늘 셀프캠에서 TMI 하나 얘기해야 돼요.
네. 저 요즘 콤부차에 빠졌어요. 탄산수가 있어서 물 대신 먹기도 좋고 이거 하루에 한 3병, 4병 먹고 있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오. 저는 요즘에 흰우유에 빠졌어요. 어렸을 땐 그렇게 흰우유가 싫더니.
어머.
<laughs> 아니, 흰우유를 그렇게 친구들한테 줘가지고 전 쪼꼬미가 됐는데.
맞아, 어렸을 때는 그렇죠. 반에 자기가 꼭 먹어야 되는 벌금 500원씩 안 냈어요?
안 냈어요. 저는 그 친구한테 이렇게 줬는데 지금 와서 흰우유가 맛있답니다.
부럽다.
그게 무슨 일인가요?
빵 먹어서 그래요, 빵 먹어서.
그런 것 같아요. 빵을 먹다 보니 흰우유의 맛을 이제 깨달은 거죠.
제가 랜디스 도넛을 먹었는데 7일 중에
맞아요. 그리고 요즘 빠진 노래 한 소절.
Beautiful Scars를 좋아합니다.
한 소절.
막시밀리언. I'm not gonna fight back what I become. Yeah, I got bruises where I came from. 아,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네.
사실 이 노래 커버도 준비 중이에요, 제가.
진짜요?
네.
기대 중. 저는 I really like you. I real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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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lly like you. I don't like you.
요즘 언니랑 너무 잘 어울린다.
약간 내 말투랑 비슷하더라고요. 네.
너무 잘 어울린다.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
자, 그리고 화보를 위해 준비한 포즈. 약간 이런 느낌.
No. 태아린이 자꾸 옆에서 이렇게 찍고 있다가.
이렇게 찍어줄 겁니다. 안녕하세요. 아린이가 저희랑 차에 타면 이어폰 받고 자요.
안타까운 소식이 있어요.
뭔데요?
요즘 한쪽을 제가 잃어버려서 <laughs>
언니들이 너무 시끄러워서 오디오가 안 비죠?
아주 행복합니다.
무슨 노래 듣는데?
저는 차트 100.
나갈게요. 혼자 하세요, 혼자.
저는 오늘의 TMI 그걸로 할게요. 제가 클로저 때 컨셉이 애쉬카키였거든요. 탈색을 2번인가요?
많이 했어.
세 번 했나요? 딱 이틀인가요?
세 번.
3일 만에 덮었습니다. 검은색으로. 요즘 빠진 노래.
빠진 노래.
저는 태연 선배님 What Do I Call You 많이 듣고 있습니다.
오!
What do I call you 남이잖아 이름 없는 척 말을 건나.
오늘 포즈 뭐 찍을 거예요?
저 아직 고민은 안 해봤는데.
아, PRO.
여기 있는 척 약간.
안녕하세요, 김희조 씨.
안녕하세요. 오늘 TMI는 아직 한 끼도 안 먹었어요.
어?
촬영을 위해서가 아니라 저 시간이 없어서 못 먹은 거예요. 아침에 일찍 일어날 자신이 없었습니다.
잠이 더 중요하죠.
네, 잠을 너무 자고 싶었어요.
어제 회는 드셨는지요?
초밥까지 알차게 먹었어요. 요즘 빠진 노래야?
네.
저스틴 비버의 Peaches가 요즘 I got Georgia, oh yeah, <laughs> California, oh yeah.
여기까지.
<laughs> 별표로 해주세요.
별표로 해주세요. 별표로. 화보를 위한 포즈는 스스로 찍어보세요.
어머, 이분 보게 저에게 다 맡기고 가셨어요. 제가 했던 포즈 중에 하나를 하자면은 약간 이런 포즈를 했었어요.
오늘의 TMI. 저는 탄산수를 마셨습니다.
요즘 빠진 노래 수록곡을 가장 많이 듣는데
스완을 좋아합니다. 아무도 본 적 없던 비밀스러운 Hold me in a bit. 맞다! 이거.
화보를 위해 준비한 포즈, 약간 고개를 좀 드는 포즈를 많이 준비했어요.
빰빠빠빠빠빠.
TMI 같은 거 잘 안 듣는 편이에요. 어제 레고 했어요.
레고?
레고.
진짜 레고?
레고에서 선물로 주셨는데 꽃을 만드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그 레고를 해봤는데 너무 재밌더라고요. 요즘 빠진 노래 한 소절. 아, California King.
맞아.
In this California king bed, when 10,000 miles apart. 화보를 위해 준비한 포즈요?